안녕하세요. 오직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모델3 하이랜드 국내 구입은 좀 미루시는 게 어떠실까? 아니, 난 버튼식 깜빡이가 괜찮아 라고 하시면 그냥 사셔도 돼요. 근데 지금 이게 확인된 건 아닙니다. 교차 검증을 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일단 SNS상에 올라온 이걸 보시고 다른 것도 계속 찾아보겠습니다. 위가 최신, 아래가 예전의 것이다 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내용이 뭐냐? 자, 이게 오늘 조금 전에 올라왔죠? 자, 방향 지시등 레버가 장착된 테슬라 모델3의 첫 번째 사진입니다. 이제 중국에서 주문 가능합니다. 방향 지시등 버튼이 없는 스티어링 휠은 모델 Y와 동일합니다. 세 번째와 네 번째 사진은 방향 지시등 버튼이 스티어링 휠에 통합된 현행 기존 모델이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지금 이게 중국의 테슬라 주문 홈페이지에서는 <laughs> 이게 가려서 안 보여요. 그리고 저 버튼상에서 이게 안 보여요. 네, 공식적인 홈페이지에는. 근데 적어도 이게 지금 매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신형입니다. 그러니까 롱 레인지를 비롯해서 신형 깜빡이가 없어졌습니다. 버튼에. 자, 이건 구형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신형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깜빡이가 없어지면서 모델 Y와 똑같은 방향 지시등 레버가 들어갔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기존 같으면 없고. 그래서 아마 멀지 않아서 이제 국내에도 이게 맞다라고 한다면 지금 저 레버가 모델 Y, 모델3 하이랜드에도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그 얘기는 마찬가지로 중국에 팔리는 그 라인업들이 국내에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뭐 지금 난 당장 급해. 난 모델3 하이랜드 당장 사야 돼. 방향 지시등 버튼 난 괜찮아. 라는 분들은 지금 사셔도 되고, 근데 그게 아니다라는 분들은 좀 기다리시는 게 어떠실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모델 Y와 동일한 형태. 자, 단순히 앞에 카메라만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델 XS의 지금 라인업에서는 이게 아닌 걸 보면서 모델 3도 아닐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죄송하지만 이게 교차 검증이 된 건 아니고 첫 번째로 올라온 사진이라는 주장입니다. 그러면 기다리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급하신 분 아니시면 웬만하면 바뀐 형태로 나온 레버가 있고 카메라가 있고 등등, 그러면 그 외에도 보이지 않는 부분들도 좀 바뀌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기다리시다가 새로운 라인업들을 보시고 사시라. 물론 이제 가격은 변할 수 있습니다. 그건 저는 책임 못 집니다. 그 다음 사이버 트럭이죠.
사이버트럭의 제 주문 창에도 그 주문 예약자들은 따로 연락이 왔어요. 근데 내 상품, 내 주문이라고 해서 아쉽게도 주문 취소를 했습니다. 이게 주문 날짜가 2019년 12월 9일이었네요. <laughs> 정확하게 6년, 야, 6년 조금 안 되는 정도 만에 받게 되는 건데 그때 계약금이 10만 원이고, 자, 이게 환불을 받거나 취소를 하시면 뭐 계좌 등록하면 환불이 되는 거고, 뭐 만약에 인도를 받으시려면 그 1억 4천 얼마와 1억 6천 중에서 선택을 하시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죄송하지만 좀 자신이 없었어요. 네, 좀 버거워서 주문 취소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 다음 테슬라 모델 Y의 지금 가까운 지난주 중국에서 판매량이 나왔습니다. 물론 당연히 1위고, 그래서 네, 역시나 중국에서 분위기는 나쁘지 않다, 괜찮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모델 YL이 나오면 이것과 통합해서 숫자가 나온다라고 하면 이제 다시 압도적으로 차이를 벌리겠죠. 지금 9월 계약까지 다 끝나버리고 10월로 넘어간 거 보면 초도 주문량이 그 도이치방크? 거기에서 뜬금없이 왜 독일이 그 중국의 YL 예상 판매량을 예상하는지 모르겠지만 거기에서 어젠가 보도가 나왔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많다라는 것이고, 결국 그게 이 테슬라 모델 Y 저 통계량과 통합되어서 나온다라고 하면 압도적으로 지금도 뭐 2위와 차이가 확실하게 벌어지는데 더 다시 벌어지면서 테슬라 모델 Y의 그 뭐랄까 중국에서 위치는 다시 예전처럼 압도적인 느낌을 보여줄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적어도 지금의 테슬라는 분위기가 나쁘지 않다. 그제 어제 주가도 굉장히 즐거웠죠. 아마 투자하시는 분들은 미소가 흠뿍 지어졌을 겁니다. 그래서 지난주 기준으로 중국에서 테슬라는 압도적으로 1위다라는 것이고, 그 외에 밑에 쭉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다른 것보다 샤오미의 YU7이 확실하게 무섭긴 해요. 네, 사실 저게 테슬라 모델 Y와 다이다이 까는 형태의 차라고 볼 수 있겠죠. 위에 이제 다른 차량들은 조금 성격이 달라요. 박스형, 뭐 6인승, 5인승 이런 것들은 성격이 좀 다르고, 확실하게 테슬라 모델 Y와 굉장히 유사한 형태가 YU7. 그래서 지금 중국에서도 보면 저 샤오미의 YU7의 소비자와 테슬라 모델 Y의 소비자가 가장 많이 겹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확실하게 무섭긴 하다. 저기 보시면 이게 이제 모델 Y의 판매량 흐름과 YU7 샤오미의 그 흐름인데 확실하게 상승세가 뚜렷하죠. YU7이 무섭긴 하다 라는 것입니다. 근데 다만 이제 저기서 이제 YU7 그 테슬라 모델 Y의 L이 나오고 그 다음에 저가형까지 나오면 사실은 뭐 격차는 확실하게 벌리고 압도적으로 되겠죠. 다만 샤오미가 참 기술적으로는 대단하긴 하다. 자, 요건 이제 새롭게 긴 영상으로 한번 찍을 건데 무슨 얘기냐?
이게 중국에서 이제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야, 중국이 출산율이 많이 내려갔는데 애들이 없는데 무슨 YO7 같은 저런 걸 사겠냐 라는 이제 전통적인 관점에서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저 사람들은 이제 시장에 대한 이해가 없는 거예요. 왜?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미 알고 있죠. 한국에서 어떻습니까? 이게 무슨 판매량 같아요? 2010년에 25,000대가 팔렸던 국내 어느 차입니다. 근데 그게 2015년이 되고 6만 대, 그 다음에 2018년에 7만 대, 네. 가까운 시점에도 6만 대 이상을 꾸준하게 팔고 뭐 거의 판매량에서는 항상 1위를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까운 시점에 7,000대 정도를 팔고 있으니까 무난하게 뭐 7만 대, 8만 대 이상을 팔아치우는 국내에서 가장 대표적인 차입니다. 뭘까요, 이게? 카니발입니다. 근데 놀랍게도 저 2010년부터 2020 가까운 시점까지 카니발의 판매량은 날아가고 있어요. 근데 한국의 출산율은 어떻죠? 네, 반대로 중국의 이 그래프보다 더 붕괴를 했죠. 지구상 어떤 국가보다도 출산율이 가장 붕괴한 국가가 바로 한국입니다. 근데 그 한국에서 아이러니하게도 가장 많이 팔린 차가 뭐죠? SUV도 당연히 대세이긴 하지만 굉장히 특이하게도 카니발, MPV 같은 것이 압도적으로 판매량이 거의 날아가면서 1위를 찍어버리고 있으니까 자동차 회사도 이게 좀 기괴하게 느껴지는 거죠. 도대체 이걸 왜 이렇게 많이 사지? 애는 없는데? 자, 그래서 여기에서 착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애가 없으니까 중국에서 모델 YL을 안 살 것이다. 그건 완전 그냥 단순한 1차원적인 사고고, 여기에 대해서 다음 영상에서 풀어볼게요. 그래서 테슬라 모델 YL, 테슬라 모델 Y 하이랜드, 죄송합니다. 테슬라 모델3 하이랜드를 구입하실 분들은 좀 기다리시는 게 어떠실까? 네, 물론 가격은 책임 못 집니다. 오를 수도 있어요. 근데 주행거리 길어지고 레버까지 있고 앞 카메라까지 있다라고 하면, 저라면 이왕 사는 건 난 세단이 좋아, 전기 테슬라 모델3 좋아 라고 한다면 저는 이제 신형을 기다릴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